이런 행사, 아, 예, 노래하는 게 굉장히 오랜만이에요. 제가 조금 자제해 왔습니다. 왜냐하면 제 이름이 이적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 데뷔한 곡 중에 왼손잡이라는 곡이 또 있기 때문에 자칫 그 색깔론을 뒤집어쓸 수가 있어요. 제가 출연하는 순간. 끝까지 지치지 말고, 예, 많은 분들이 응원하고 있다는 거 잊지 말고, 아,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정통 시사주간지 시사인의 주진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노원구 공릉동 원리동을 지역기관으로 하는 김용민입니다.
어, KBS, MBC, YTN에서 그 중요성을 위해서 싸우고 있습니다. 결코 져서는 안 되는 의롭고 중요한 싸움입니다. 그런데 대단히 어렵고 힘든 싸움입니다. 여러분께서 힘을 주셔야 됩니다. 어, 저희가 힘을 몰아줘서 이 파업이 성공할 수 있도록 KBS, MBC, YTN을 점령할 수 있도록 힘이 돼주시길 바랍니다. 저희들이 그 힘에 보태겠습니다.
특집을 했습니다. 치열한 경합 끝에 어, KBS가 르완다 반군식 인사, 어? 어, 생일 축하하십니까? 라는 단 한마디 멘트로 우승을 차지했어요. 그래서 여-, 르완다 반군식으로 여러분께 묻겠습니다. 이 파업을 축하하십니까? 축하하시죠?
아, 들어봐. 예, 따라해 주세요. 이명박 찌찌뽕, 이명박 비키니, 예, 이명박.
조! 조진호,
네.
요즘 생활은 만족가나?
낙하산 사장님 뭐 이렇게 물러나라고 하는 그런 취지인 것 같은데, 어허. 거기에 맞는 짧은 곡 하나 준비했습니다. 요 디제이. 씨발아 집어쳐라 닥쳐라 족가라 가라 저리 꺼져라 씨발아 족가라 월 저리 꺼져라. 예.
정권에 따라서 방향이 바뀌고 경영진이 바뀌는 건 그 굉장히 바람직하지 않은 것 같아요.
힘찬 투쟁을 지지하고
결코 꺾이지 마시고.
어려운 점이 많겠습니다만 힘내십시오. 파이팅!
이분으로부터 방송 장악이 시작됐고 또 이분이 다시 제자리에 돌아가는 것이 그것의 완성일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한번 일어나서 기립박수를 보내주시면 어떨까 싶어요. 이분이 나오실 때 여러분, 이천십이 년 현 KBS 사장 정연주 선생님을 모십니다.
제가 키가 작아서 잘렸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저는 KBS에서 해직된 이유를 모르겠어요. 아마도 키가 작다는 이유에는 달리 설명할 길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해직당하거나 정직당하거나 징계받거나 지방으로 가거나 쫄지 마세요. 해직 전문가 저를 보세요. 저 이제 다 재판에서 이겨가지고 목돈 생깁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이 순간 시대 정신이고 여러분들이 이 세상을 바꿔나갈 씨앗이고 희망입니다. 우리가 어, 글쎄요, 지금 비 맞으면서 서로 힘겨운 거를 나누고 있지만 결국 이길 것이라는 확신 때문에 비 맞이, 비를 맞으면서도 이 자리에 모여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같이 옆에 있는 동지를 믿고 동료를 믿고 국민과 시청자를 믿고 살아간다면 누구도 해직자가 될 수 있었던 지난 사 년입니다. 저는 단지 그 중에 한 명이었을 뿐입니다. 옆에 노종면 기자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나 반드시 승리의 날이 멀지 않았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KBS는 지난해 내곡동 사저 파문이 일어났을 때 한 명의 취재 기자도 현장에 파견하지 않았습니다. 사대강 관련 추적 육십 분을 만들어도 불방시킵니다. 그러고도 이 방송이 뭐가 문제냐고 하는 사람들이 저 KBS에 대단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장 한 명 바꾼다고 KBS가 바뀌겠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들어가서 지난하게 싸워야 될 과제가 앞으로도 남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게, 그게 저널리스트의 숙명일 수밖에 없을 겁니다.
조용기 목사를 모욕했다는 혐의로 어, 고소를 당했고 그 아들과 합해서 삼억 원의 민사소송을 당했습니다. 에, 쫄지 않습니다. 그리고 해고 노동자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되게 안타깝게 보실지 모르지만요. 해고 is happy입니다. 회사에 묶이지 않으니까 무슨 말든 할 수 있고 눈치 보지 않고 아무거나 할 수 있더라고요.
연합뉴스의 사장은 박정찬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사람이 삼 년을 사장으로 있으면서 그리고 엠비 정권 사 년 동안 연합뉴스가 걸어온 길에 대해서 정말로 죄송하고 미안하고 그래서 사죄드립니다. 우리 착하고 멍청했던 연합뉴스 기자들 이십삼 년 만에 거리로 나섰습니다. 파업에 들어갔습니다. 새 역사를 만들어 갑시다. 갑시다!